오로라 가정예배지 12월 3주차 하나님을 찬양하는 지혜로운 우리 가족. 전도서 8장 9절에서 17절.
오늘 본문은 진정으로 지혜로운 사람에 대하여 이야기하고 있어요. 세상에는 우리 눈에 보기에 불합리한 일들이 많아요. 힘 있는 사람들이 그 힘으로 다른 사람들을 괴롭히고 악한 사람들이 높임을 받아요. 그들은 죄로 가득하지만 그 악한 일에 대한 벌이 바로 내려지지 않아요. 그렇기에 악한 사람들은 더욱 담대하게 악한 일을 저질러요. 사람의 지혜로는 세상의 불합리함이 이해되지 않아요. 어떻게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나요? 그러나 결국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이 승리할 거예요. 정의로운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기에 결국 악한 사람들은 멸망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복을 받을 거예요. 전도자는 이 세상의 모든 일들이 헛되다고 말해요. 악인의 벌을 의로운 사람이 받기도 하고 의인의 상을 악한 사람이 받기도 하기 때문이에요. 이 땅에서의 삶은 엉뚱하고 완전하지 않아요. 그러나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인생에게 주신 즐거움을 찬양할 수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모든 일을 다 알 수는 없어요. 그러나 지혜로운 사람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사람이에요. 헛된 것을 붙잡으려고 하기보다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희락과 구원을 찬양하는 사람이죠. 때로는 아프고 넘어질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며 다시 일어서는 사람이에요. 진정으로 지혜를 가진 우리 가족이 되어요. 이 세상이 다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악하고 잘못된 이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음을 겸손히 믿는 우리 가족이 되기를 바라요. 헛된 것을 붙잡지 않고 하나님만을 경외하는 믿음의 가족이 되어요.